얘들아, 짜잔!
우와, 또또가 타임머신을 만들었구나. 그럼 모험을 찾아서 출발! 꼬모 탐험대! 타임머신을 타고 공룡시대에 도착한 꼬모와 친구들. 처음 만나는 공룡은 누굴까? 어? 공룡이 울고 있어.
왜 울지? 어디 아픈가? 자,
공룡아, 넌 이름이 뭐니? 아, 네가 그 유명한 티라노사우루스구나. 그럼 어디가 아픈 건지 살펴볼까? 엑스레이를 찰칵. 아이고, 이를 닦지 않아서 충치가 생겼구나. 좋아, 꼬모 탐험대 출동!
출동!
이가 썩지 않으려면 위로 아래로 이쪽 저쪽 항상 이를 깨끗이 닦아야 해. 우와, 반짝반짝 깨끗한 이빨이 됐네. 그럼 티라노사우루스에 대해 더 알아볼까? 티라노사우루스의 몸무게는 약 7톤. 불곰 10마리의 몸무게를 더한 것과 비슷해.
우와.
꼬모의 키는 30cm, 인디언 보이는 1m, 불곰은 2m. 와, 티라노사우루스의 키는 4m가 넘는구나. 깜짝이야. 그리고 티라노사우루스는 살아있는 동물들을 잡아먹었다고 해.
무서워.
꼬모야, 어서 도망가야 할 것 같지 않니? 꼬모야, 어서 도망쳐! 꼬모 탐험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와, 공룡이다.
오늘 만날 공룡은 과연 누굴까? 남김없이 먹어. 우와, <laughs> 엄마 공룡이랑 아기 공룡이야. 어? 아기 공룡이 울고 있네.
무슨 일이지? 왜 울어?
맛없어. 먹기 싫어. 아, 엄마 공룡이 싫어하는 음식을 남김없이 먹으라고 하셨구나.
어? 어.
좋아, 꼬모 탐험대 출동!
출동!
피자를 만들어주려는 거구나. 가지, 토마토, 버섯, 브로콜리, 당근, 피망을 넣으면 맛있는 피자 완성! 이번엔 과일 주스까지? <laughs> 대단해! <laughs> 맛있는 과일 주스도 완성! 맛있을까? 우와, 새콤달콤 너무너무 맛있어! <laughs> 꼬모 탐험대가 만들어준 음식이 맛있었나봐. 티라노사우루스다! 이 녀석! 저리 가지 못해!
아,
괜찮아.
엄마.
엄마 공룡이 위험에서 구해줬구나. <laughs> 정말 다행이야.
어디 보자.
저 공룡의 이름은 뭘까? 아, 트리케라톱스구나.
아,
꼬모 키는 30cm, 코뿔소는 약 2m. 우와, 트리케라톱스는 3m나 되는구나. 엄청 크다. 약 1m나 되는 기다란 뿔을 이용해서 육식 공룡으로부터 몸을 지켰다고 해. 우와, <laughs> 정말 멋있다. 아기 트리케라톱스야, 엄마처럼 멋진 뿔을 가지려면 편식하면 안 돼. <laughs> 트리케라톱스야, 다음에 또 만나. 어? 이건 누구의 알이지?
토닥토닥.
아기 공룡이다. 토닥토닥 토닥토닥.
이 아기 공룡은 어떤 공룡일까요? 이런, 너무 어려서 어떤 공룡인지 알 수가 없나 봐요. 엄마를 찾아서 꼬모 탐험대 출동!
출동!
<laughs> 그래, 엄마. 어? 또 만났네?
트리케라톱스야, 혹시 이 아기 공룡이 네 아기 공룡이니?
<laughs> 어디 보자. 뿔이 없고 날개도 달려있네. 내 아기는 아니야. 내 아기는 옆에 있는걸. <laughs> 어?
그렇구나. 안녕, 트리케라톱스야.
<laughs> 잘 가.
으샤, 헤헤, 으샤샤, 헤헤, 으샤.
Pachycephalosaurus야, 혹시 알 잃어버리지 않았니?
어디 보자. 이 아기는 대머리가 아니잖아. 내 아기였으면 멋진 대머리였을걸. 하하하하하하.
박치기 연습 열심히 해. <laughs> 대체 엄마 공룡은 어디 있지?
하하하.
티라노사우루스다.
잘 만났다.
혹시 네 엄마니? 아니야, 엄마 아니야. 왜 우리만 맨날 따라와?
누가 내 아이를 괴롭히는 거야?
아, 이거 뭐야?
이야!
이거 안 나? 이거 안 나? 아우.
놔줬어, 됐지? 내 아가 드디어 찾았네.
우와, 멋지다. 아기 공룡아, 네 엄마가 맞니? 우리 엄마 맞아. 맞아, 맞아. 이 공룡의 이름은 뭘까?
이 공룡의 이름은 프테라노돈. 사실 프테라노돈은 공룡이 아니라 날개가 달린 파충류야. 꼬미의 키는 30cm, 기린의 키는 4m. 프테라노돈의 키는 기린과 비슷한 4m였다고 해. 프테라노돈은 아주 긴 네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날개를 움직였어.
멋지다. 엄마를 찾아서 다행이야. 우와, 정말 빠르다. <laughs>
아기 프테라노돈아, 엄마를 찾아서 정말 다행이다.
아이들이 높은 나무 위에서 늦잠을 자고 있네요. 어? 저 공룡은 뭐지?
어?
어? 얘는 무슨 공룡이지? 자, 퍼즐을 맞춰볼까? 이건 여기, 이건 여기. 점점 맞춰지고 있어. 이게 뭐지? 아, 틀렸네. 다시 한번. 그래, 하나씩 맞추면 돼. 모양을 잘 보고 여기, 저기, 이건 여기, 이건 여기. 아이쿠, 여기가 아니네. 좋아. 거의 다 맞춰가고 있어. 아, 브라키오사우루스구나. 꼬미의 키는 30cm, 코끼리의 키는 약 3m. 브라키오사우루스는 16m나 되는구나. 우와, <laughs> 엄청 크다. 그리고 브라키오사우루스는 굉장히 무거워. 코끼리 10마리를 합한 것과 비슷하다고 해. 와, 엄청나다.
와, 크다. 이리 와. 토닥토닥.
<laughs>
높다. <laughs> 재밌었어, 브라키오사우루스야.
커다랗고 마음씨 착한 브라키오사우루스. 다음에 또 같이 놀자. 우와, 이곳은 바닷속인가 봐요.
물고기 안녕. 나랑 놀자, 물고기야. 와, 물고기들 정말 많다. <laughs> 우와, 물고기들 너무너무 예쁘다. <laughs>
오, 우바바, 우바바. 오,
바닷속 너무 예쁘다. 뭐지? 저거 뭐야? 엄청 크다. 안 좋은 예감이 드는데.
저 공룡은 어떤 공룡인지 알아볼까? 아, 이 공룡은 모사사우루스구나. 꼬미의 키는 30cm, 버스의 길이는 9m. 그리고 모사사우루스의 크기는 세상에 12m나 됐다고 해.
으아, 상어 살려.
그리고 모사사우루스는 바닷속에 사는 모든 동물을 닥치는 대로 잡아먹었다고 해.
어떡하지?
얘들아, 도망가야 하지 않을까?
엄마야. 여긴 어디야? 큰일이야, 잡아먹혔어.
우바바.
어쩌지?
응? 와미, 와미.
어?
헤헤.
왜 그래, 워미야?
하. 헤헤헤.
워미야, 뭐해?
와미. 헤헤. 헤헤헤.
뭐야, 뭐야 이거? 아, 좋은 생각이 났어.
와미, 와미.
목젖을 계속 간지럽혀보자. 우와, 반응이 있어.
헤헤.
조금 더.
아차!
어서 도망쳐.
다행이다. 얘들아, 어서 도망쳐.
야, 같이 가.
아차! 아차!
어? 저기 공룡이 있어. 저 공룡은 어떤 공룡이지?
자, 어디 한번 확인해 볼까? 퍼즐을 맞춰볼까? 몸통을 먼저 넣고, 목, 꼬리, 다리, 팔. 자, 머리를 맞추고, 자, 이제 다 됐다. <laughs>
아, Pachycephalosaurus구나.
아하.
Pachycephalosaurus는 머리뼈는 25cm가 넘을 정도로 두꺼웠어. 그런데 두뇌의 크기는 호대할 정도로 무척 작았대.
단단해.
꼬모의 키는 30cm, Pachycephalosaurus의 키는 약 2m, 머리부터 꼬리까지의 길이는 4.5m나 됐다고 해. 우리가 알고 있는 트럭이랑 비슷한 크기야. 우와, <laughs> Pachycephalosaurus는 박치기 대장이구나. <laughs>
우와, 박치기 대장.
이런, 얘들아, 배가 고프구나.
우와, 과일이다, 과일. 맛있겠다. 우바야, 힘내. 더 올라가, 더. 조심해. 우바야, 괜찮아?
어,
우와, Pachycephalosaurus. 박치기 공룡아, 고마워.
Pachycephalosaurus는 힘을 과시하려고 있는 힘을 다해 박치기를 하며 싸웠다고 해.
그만해. 좀 말려봐.
우리 친구들은 다칠 수 있으니까 절대 따라하면 안 돼. 꼬모야, 점심 먹고 있구나. 맛있겠다.
뭐야? 뭐지? 뭐였어? 얘는 무슨 공룡이지?
아, 이 공룡은 갈리미무스구나. 꼬모의 키는 30cm, 성인 남자의 평균 키는 170cm. 갈리미무스의 키는 2m가 넘었대. 갈리미무스의 몸무게는 성인 남자 3명의 몸무게와 비슷한 200kg이야. 갈리미무스는 거의 자동차 비슷한 속도로 달릴 수 있었대. 와, 갈리미무스야, 정말 빠르구나.
멋지다. 대단한데?
제1회 갈리미무스 달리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갈리미무스야, 잘 내 갈리미무스가 제일 빠를 거야. <laughs>
자, 준비하시고 출발!
다 비켜, 비켜! 점프! 점프!
오바, 오바,
아, 안 돼, 안 돼. 점프!
오바, 오바바, 오바. 어? <laughs> 이놈들, 이번에는 안 놓친다.
이번 달리기 시합의 우승은 우바! 그런데 우바야, 언제까지 달릴 거니? <laughs>
우바, 우바, 우바바.
맛있는 열매다. 잘했어. 아우, 단단해. 아, 또또야, 저건 뭐야? 아, 좋았어, 이걸로. <laughs> 열매가 쪼개졌다. 이 망치 아주 좋은데. 누가 내 망치를 함부로 쓰는 거야? 이거 뭐야? 아, 깜짝이야.
이 공룡은 어떤 공룡인지 알아볼까?
아, 이 공룡은 안킬로사우루스구나. 꼬모의 키는 30cm. 성인 남자의 키는 170cm.
우와.
안킬로사우루스의 키는 2m가 넘었고 머리부터 꼬리까지의 길이는 5m가 넘었대. 안킬로사우루스의 몸무게는 약 4톤. 곰 5마리의 몸무게와 비슷해.
어?
안킬로사우루스는 갑옷처럼 단단한 껍질을 두르고 있어서 무서운 육식공룡의 공격에도 끄떡 없었대.
끄떡 없다고.
그리고 꼬리에는 커다란 망치가 달려 있었는데 이 망치는 안킬로사우루스의 자랑거리였다고 해.
자, 내 망치 최고지? <laughs>
왜 쓸데없이 꼬리에 망치가 달려있는 거야?
어? 그러게. 뭐라고? 쓸데없다고? 무슨 소리? 이렇게 열매도 딸 수 있고 단단한 껍질도 깰 수 있고 망치를 휘둘러서 내 몸을 지킬 수도 있다고! <laughs>
아, 뭐야? 누구야? 누가 돌 던졌어? 누구야?
우와, 정말 멋진 망치를 가졌구나. <laughs> 어때? <laughs>
아, 재밌는 생각이 떠올랐어. 뭔데?
<laughs> 우바.
우바야, 던져, 던져. 한 방에 날려주지.
우바!
이야! 대단해! 와, 홈런이다! <laughs>
아, 뭐야? 이것도 뭐야? 아, 나 이거 진짜 미치겠네, 자꾸 이거. 아, 진짜 이거 누구야?